아빠? 돼지고기인가요? 아빠. 어? 아, 그러면은 오늘 저 팬디 탐방 한번 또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혼돈. 우리 지금 병원 난리남. 삼십 대 신혼인데 애들이 셋이나 있음. 세 살, 한 살 그리고 임신. 남자가 애가 많아서 정관수술 받으러 와서 정관수술 하는데 무정자증이. 아? 애 구라지? 구라지? 그치? 무정자증도 임신한 사례가 있다고? 나 무정자증이어도 임신한 사례가 있으면은 음... 얼마나 해댄 거야? 아니 그렇잖아. 극단적으로 적어서 그렇지 어쨌든 가능하다고 하면은 어차피 없으니 막 하자 막 해가지고 놀라게 해댄 거 아닐까? 막 럭키 잭팟이 연달아 터졌거나. 난 그런 거라고 생각할래 그냥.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안녕하세요. 옆집 이사와서 떡 돌리러 왔습니다. 사모님.
어? 잠깐, 옆집 마이크? 야! 아니야! 저리 꺼져. <laughs> 닥쳐. 그냥 무정자증인 남편이랑 임신할 때까지 관계 가져가지고 셋이나 낳았다고 생각할 거야 나는. 네, 뭐 요거 요 군대 짤 마냥 <laughs> 졸라게 해댔겠지. 저거 봐, 크라우저 사기 지구에 받고 있어. 이거 유튜브 올라가지냐고? 어... 가능은 하죠. 이상하게 반대로 걱정되는 상황. 점검 연장 관련 공지. 마음속 깊이 간직했던 세계. 어, 뭐시기. 금일 점검 연장과 관련하여 모험가분들께 사과드립니다. 금번 이 업데이트를 통해 적용 예정이었던 내용들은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만 서버 관리 팀장이 서버실 현관문 비밀번호를 잊어먹는 관계로 서버실 진입이 불가능하여 오픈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아, 답은 이거다. <laughs> 오랴 오랴 문 열려라. 서버문이 왜 잉태할래 미친놈아. <laughs> 저 녀석 문에 박고 있어. 틀린 말은 아니지? 문기. <laughs> 이렇게 솔직하게 써주면 유저들은 오히려 서버관리 팀장을 걱정함. 오늘 겁나 깨지겠네. 뭐라 하지 말자. 서버 보안 물리. 팀장님이 문단속. 문 열어요! 문 열어! 붕어의 은혜.
젊을 때 툭하면 범람하는 강 옆에 살았는데 기록적인 폭우가 내려서 물이 넘치는 바람에 대량의 붕어가 도로가 얇, 얕은 물웅덩이 속에서 죽기만을 기다리는 것처럼 있는 걸 보고 안타까운 기분이 들어서 바가지로 닥치는 대로 건져올려 강으로 돌려보는 걸 몇 번이고 반복했었다. 길가에 있던 아저씨가 너 뭐하는 거니? 라고 말을 걸어서 붕어를 강으로 돌려보낸 중이에요 라고 했더니 두 번 정도 바가지 드는 걸 거들어주고는.
너 언젠가 붕어가 은혜를 갚으러 올 거야 라길래 붕어가 언젠가 은혜를 갚으러 오나? 라는 생각이 막연하게 마음에 남아 있었는데 최근 문득 남편 생일이 이월 칠일 붕어의 날인 걸 깨닫고 앗 하고 생각하던 남편에게 당신 그때 그 붕어라고 떨면서 물어봤다. <laughs> 뭐야, 붕어박이라니 왜 그렇게 이어져. <laughs> 이건 그거랑 다른 거긴 한데 물고기 하니까 생각났어. 쭈압쭈압 하는 짤. 아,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어, 호바바바 쭈뽀로로로로 해가지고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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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 아!
그냥 갑자기 물고기 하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저게 그 이라바치크. <laughs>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이거. <laughs> 근데 그런 거 있더라. 내가 봤던 게 영상인데 어떤 남자가 이제 그 자기 거시기 그거 본 거다. <laughs> 아, 아! 아니 왜? 아, 아, 다 아는구만. 왜 알면서 때리냐? 모를 권리 점요? 아, 그거 쉽지 않음. <laughs> 세상에서 가장 로망 있는 음식. 매머드 디엔에이 기반 세포 배양육 미트볼. 아, 그럼 나중에는 진짜 공룡고기 먹을 수 있는 거야? 먹긴 좀 그렇다. 근데 생긴 것도 그냥 매머드 배양육이 아니라 그냥 매머드 똥같이 생겨가지고. 코끼리 고기가 맛있냐고? 아니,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몰라요. 근데 매머드가 멸종된 거는 보통 이제 인간들이 하도 잡아먹고 댕겨가지고 그랬을 거라고 하던데, 그 매머드가 또 맛있어서 많이 먹었나? <laughs> 초밥 서비스.
초밥이 신선하고 맛있어서 여기서만 시켜먹는데 오늘은 간장 일 리터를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 덕분에 하루 종일 이 일이 생각나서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땡땡님 콜라를 드린다는 게 작은 이벤트가 된 것 같아 같이 즐겁습니다. 야, 그냥 바빠가지고 그냥 페트병에 시꺼먼 거 들어가 있는 거 그냥 줬나 보다. <laughs> 바쁘다 보니까 진짜 콜라가 어디인 줄 모르고 콜라병에 담가놓은 간장통을 갖다가 실수로 같이 포장해서 넣었다가 클레임 들어가는. <laughs> 우리 할머니 콜라병에 간장 보관하고 사이다병에 식초 보관하고 그랬다고요? 예전에 부모님이 까나리 액젓 콜라병에 넣어뒀다가 그거 모르고 먹음. 약간 그런 걸 수도 있지. 이제 막
예감이 안 좋은데요?
페트병에 오줌 담아놓고 흐흐 사과 주스로 속겠지 하고.
내 말 맞죠?
아, 자 다음 거. 왜? 아, 아니 아니 아, 아, 아. 짱구는 못 말려 삼 대 능력자. 버블 경제 이겨내고 사십도 안 돼서 애둘의 이 층 집 주택에 자가용 있고 수도권에서 출퇴근한 사람. 이십 대 초반에 직장 탄탄하고 잘생긴 남자랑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사는 워킹와이프. 뭐야, 얘 결혼했었어? 나 처음 알았네. 마린포드랑 떡잎 유치원 오가면서 한 번도 안 들킴. 당연하지. 빛과 같은 속도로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그렇다면 밤에도 빛과 같은 속도로? 하하하, 속살아 불러줬으면 하는군. 저, 저루. <laughs> 아니, 아니, 왜? 아니, 니들이 얘기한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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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편하네요. 아, 야, 이거는 개머리판 마냥 패라고 있는 거냐, 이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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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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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래가지고 참, 이거. 아! 뭐지, 이건? 아! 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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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그저 시청자니. 아! 아, 이 창을 안 껐었네? 아! 으아! 와이파이로 온라인 게임 할 때 느끼는 것.
아니 와이파이 진짜 이거 핑 삥 경우 되게 많더라. <laughs> 뭐야 마지막 어떻게 했어? 존나 안 움직여서 이동키 아무렇게나 누른 거라고? 아니 애초에 핑 구백구십구가 나올 때가 있어? 상어가 케이블 앙냥냥. <laughs> 아빠? 돼지고기인가요? 아빠. 어? <laughs> 스릴러 시작. 아빠가 보낸 거를 아빠라고 써서 보낸 건가? 결혼하면 안 되는 이유.
너네는 정말 절대 얼굴 반반한 여자랑 결혼하지 마라. 와이프 가정주부면서 집안일 하나도 안 하고 집에 친구 불러서 먹은 것도 안 치워놔서 한소리 하려고 보니까 자빠져 자고 있네.
그 자고 있는 모습이 기가 막히게 이뻐서 끽소리 못하고 지금까지 설거지 다 끝내고. 이쁘면 다다 진짜. 어 근데 이거 다른 버전도 있지 않냐? 남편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막 화내려다가 얼굴 불 켜져가지고 난가 이지랄하네. <laughs> 어, 일단 트수들은 절대 어... 자 넘어갑시다. 네. 에? 왜? 왜?
이런 어리석은 짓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하던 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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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안 했잖아. 아, 얘기 안 했잖아. 아 나 그 얘기 안 했어. 왜 그래? 다음 뭐였어? 글쎄요. 아까 머리를 맞아가지고 까먹었어요. 제가 뭐 얘기하려고 했었던가요? 끝나고 보자. 못생긴 남자와 결혼하면 좋은 이유. 세 명 중 가장 추남인 파출소 근무하던 츠네미 씨입니다. 추남의 좋은 점은 바람을 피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남편이었죠. 아직 살아있지만. <laughs> 바로 옆에 있는데 살짝 아쉬운 듯. 그저 자해공갈. 곤충 중에 이제 뇌에 기생충 들어간 <laughs> 그런 애들이 저러던데. <laughs> 김성모가 귀칼 극장판을 극찬한 이유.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을 극장에 가서 직접 관람했다. 애니메이션을 직접 봐야 한다는 혈맹들의 조언을 무시할 수 없어서였다.
혈맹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렌고쿠와 상현 혈귀 전투는 가슴이 터지며 눈물이 앞을 가려 보기 힘들었다. 아, 팬네임이 혈맹이야? 김성모가 왜 무한열차편 극찬했는지 알 것 같다. <laughs> 칼침을 넣고 사십오 도 이상 돌려준다. 옆구리를 주고 목을 가져가는 전략일 뿐이야. <laughs> 야 잠깐 이게 뭐야. <laughs> 말랑이 거리. 출근 이 일차. 회사 없어짐. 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글 하면서 올라왔는데 사무실 없어져 있음. 상황 파악 안 돼서 사온 커피나 마시는 중 아무도 전화 안 받네. 뭐야 이거 실화라고? 좆도 기업이 야반도주를 한 경우? 아니 뭐 투자자들한테 사기라도 쳤나? 왜 야반도주를 해? 야씨, 야 이런 경우가 진짜 있구나. 범죄 연루만 안 돼도 다행이라고? 빨리 결백 증명이라도 해야 하는 건가? 어질어질하다.
체스의 실상. 퀸은 당연히 여자일 테지. 적어도 고대에서는 무조건 그랬을 거잖아. 그리고 폰은 퀸으로 변할 수 있으니 여자일 거고, 근데 폰은 킹을 제외한 어떠한 것으로든 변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킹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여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체스는 양쪽 진영 간의 하렘 전쟁인 거야. 반대 진영이 하렘 멤버를 하나씩 뺏는 거지. 엔티알처럼. 이게 체스가 야한 이유야. 근데 야, 이거 은근슬쩍 여기 가슴에 꾹 대고 있다 이거? <laughs> 그럼 얘가 지금 킹이라는 거잖아. 누가 카순이랑 카도리로 그릴 거라고? 그, 그, 그거 맞아요? 영상 썸네일 각은 이거냐고? 어... 아니죠. <laughs> 유튜브 영상 제목에 야하다라는 내용 들어가면 안 돼.
시간이 다 됐군요.
빼빼빼빼 빼빼빼빼빼 빼빼빼빼 빼빼빼빼빼 빼빼빼빼 빼빼빼빼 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 빼빼빼빼 빼빼빼.